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구원의 확신입니다. 그런데 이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많은 신학적인 논쟁들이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은 신앙의 본질이냐 아니면 신앙의 열매이냐, 이런 신학자들의 그 신학적 노선으로 인해서 교파가 갈라지기도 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clears throat> 신앙의 본질이라고 한다면 복음을 듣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이고, 구원의 확신이 신앙의 열매가 된다면 천국을 가봐야 알고 우리는 알 수 없고 구원받고 난 이후에 십계명을 통해서 성화가 되지 않으면 구원을 잃어버린다. 그래서 구원의 확신을 신앙의 열매를 보는 이 교파나 교단 이런 교리는 복음을 제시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이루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어떤 감정이나 느낌을 통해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려고 하는 이런 성화주의나 신비주의자들이 있습니다. 오늘 내가 구원받았는데 내일 죄를 짓게 되면 구원의 확신이 흔들린다. 그 사람은 감정이나 느낌의 구원의 뿌리를 뒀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구원의 확신이 본질이 아니라 열매라고 한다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구속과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시는 기록된 말씀을 무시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즉, 겸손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신하는 악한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